저에게 마음을
이게 맞냐. 분열창 진짜. 론 그거 빠진 듯?
스텔라 죽어요.
으아, 소리.
쟤는 방이야?
나? 아, 아니, 공이야, 미안.
조용.
이제 안 나갈게.
쳐볼까요?
샌드맨 한번 빠졌어요.
시원하네요. 침묵의 시간!
아, 젠장.
에, 마빈! 으, 짜릿해.
론.
아,
론 한 번 끊었어. 걸, 저기 골목 안에 뭔가
와, 이 스텔라 너무 아프다.
론 조심. 아,
으아!
조용. 자, 쳐볼까?
스텔라 막 나와야 될 듯.
나 멀어?
개팔. 아, 면상.
콜라 하나 사야겠다.
어, 우리 스텔라.
떨궜어요. 게이득.
안 되겠다.
아, 옆에서 호, 호타루가 너무 군각이었는데.
으아!
맞아.
아, 나 레베카가 너무 싫어.
으아! <laughs> 짜릿해.
뒤에서 호타루 땄어요.
뒤에 가족.
<laughs>
로나 아까 또 왜 자꾸 나한테 궁을 쓰냐고.
나 지금 헬레나랑
저 십새끼 내가 자꾸 궁으로 보이나.
티키타카 완전 잘하고 있는 헬레나 한 번만 봐줘.
티키타카.
아니야, 근데 헬레나는 빠졌는데?
음, 잘했네. 딱 위험할 것 같아서 봐달라고 한 건데.
헬레나 잘하는데?
잘해.
어, 음악 바뀌었어? 아, 저기 있구나.
왼쪽에 호타루.
저길 타워를 도전하러 가기엔 너무나
어, 에, 스텔, 여기 엘프리데?
있을 것 같더라.
스텔라도 같이 빠졌어요.
봤어.
엄마, 엄마.
치열한데요?
죽겠다.
풀빔 잘 그었는데?
개자석아!
론 나왔고 백화 조심하세요.
아이고.
클레어 뒤통수 따갑다 왠지. 가운데 라인이 어두워서.
이 전투에 흥미가
타워를 못 미네. 트루퍼나 먹을까? 트루퍼도 좀 그런가?
이거 타워 밀러 섣불리 갔다간 쟤네가 막아서 그래.
우리 클레어가 좀 하긴 하지. 난 탱커 우정 싸울 사람 어디 없나? <laughs>
어,
이번엔 한타 장소가 바뀌었고.
잠깐만. 로라스 버려짐.
No.
아, 신경 쓰지 말고 설 앞으로 가요. 갈 수 없구나. 잠시만.
아하. 오, 나이스.
으아!
와, 로라스 궁 잘 찍었다.
아, 씨바. 야, 얘 발작한다.
몰라. 나 하나만 잡을게.
어. 아, 나 라인케가 쟨 양심상 가야겠다. 로라스가 아군님 먹지 그래?
야, 꼬리 진짜.
어?
로라스가 아군님 먹지 그래?
미안해.
그래.
다 들고 와.
고마워. 에헤.
가자, 가자, 가자.
아직.
어?
당신을 잃겠습니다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시원하네요.
제가 호타루 궁 빼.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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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가요, 가요. 어, 제발.
좋은 것.
야, 나 진짜 죽는다, 진짜 죽어. Thank you, thank you, thank
야, 내 강투창 만 오천 도, 아니, 천오백 도, 만 오천 도면 안 되지.
스텔라 죽어요, 우리 스텔라.
또
어쭈. <laughs>
어?
어쭈!
you. 야, 죽이는데.
나 거기서 걸어올 줄 몰랐어.
으아, 나 저거 뺄게요. 우와, 아프다.
나도.
자자, 진정하세요.
마틴. 아!
아, 진짜? 아, 그런 거였어?
근데 저런 식으로 말을 터는 순간부터 인성 하, 하자가,
나는 다 알고 있.
야, 전전 시즌 가지고 자랑하지 마. 없어 보이잖아.
헬, 우리 헬레나 전전 시즌 히어로래?
어.
그냥 전직 히어로라 하지. 전전 시즌 히어로라 그러면 너무 구체적이고 별로다.
어떻게 자기 히어로 된 거 자랑하고 싶나 봐.
대박이다.
근데 뭐 우리 헬레나 잘하잖아.
전전 시즌 히어로한테 칭찬받았어.
<laughs> 부럽다. 원딜우정 부럽군.
우와, 부럽다.
너무너무 좋다.
조용.
쟤네 저거 먹는구나.
아니?
응.
트루퍼 지금 철검이랑 싸우고 있어요.
안미엄 개웃기다, 미친.
아이고, 나 녹는다. 야, 씨발, 에프디 저 막아야 거.
아,
아, 저대로 떨어졌네?
흠.
야, 죽였냐? 대단.
음, 뿌듯.
트루퍼를 조정해보겠어요. 크랑클라는
아니, 론이 저게 사실 한 번 찍혀서 살면 살긴 살거든? 근데 그게 안 되나 봐.
그니까.
잠깐만!
뒤에 난리 났구나.
개새끼야.
아. 오.
엄마, 나 저 스텔라한테 이입했어, 진짜.
아.
오, 오.
<laughs> 뭐야?
아, 따따따따따따.
저리 혼자 맞아.
지원.
뭐야, 방금, 뭐야, 방금. 귀여운 소리 뭐야, 뭐야.
응.
나 대신 맞아줄 로- 로라스광.
Yes! 안 오는데.
당신을 잃겠습니다.
왜 안 오냐?
내가 먹었어. 뭐야, 쟤네?
채팅 찍을 시간에 평타라도 쳐 쳐라.
돌아본다.
아, 쟤네 호타루 있었지? 깜빡했다.
당신을 잃겠습니다.
그래, 호타루한테 그래도 꽤 맞았는데.
호타루 궁.
아니, 초반에는 기억했는데.
우리 헬레나 스텔라한테 가거든요?
같이 가요.
제법 다들 존나 빨라.
앞에 좀 봐줘.
가요?
어, 잘못 찍었다.
아닌데?
아니네. 야, 나 남견 위에 있는 엘프리데 맞췄음. 아, 엑소 가야겠네.
아, 어떻게 딱 이때 사라지냐?
가자.
좀 먹을게. <laughs> 사랑해.
음. 아니야, 나 잘 크고 있어.
아, 저 친구
미치겠네. 말투 때문에.
분명히 남잔데. <laughs>
노잼이라고 할까 말까.
하지마, 하지마. 저런 놈들이 던진다고. 나의 빅데이터가 말하는데 백 퍼센트임.
Yes.
당신을 잃겠습니다.
금방 바뀌었었는데.
그런데 입 털면서 못하는 거보단 낫잖아.
그치.
이따 엘프리데.
나이스, 나이스.
어? 여기 뭐 있었거든요? 어.
같이 트랑클라메
<laughs> 와!
아, 씨발 새끼들아.
둘이서 딸 수 있지? 아.
아, 저 죽어요. 어, Thanks.
살렸다.
헐. 형벌에 처한다. <laughs>
으아, 잠깐만, 나 죽어.
어, 잠만 졸로 끌고 가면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야, 헬레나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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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빠지자. 삼 단계 트루퍼로 먹자.
그래. 그래, 바로 저장해 보겠어요.
야, 근데 로라스 잘한다, 진짜로.
그지?
오, 로라스 잘
나,
에, 체면 미쳐가지고 이쪽으로 가요.
찍지 않냐?
나 되게 지금 놀라워. 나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.
어후. 스캐닝은 안 들어오냐.
저 분명 각쟁.
저 비겁한 로라스 자식. 내가 우지 다 먹는 동안 <laughs> 뒤에서 빼꼼 쳐다보긴 하고.
<laughs> 아, 아.
야, 뭐,
삼 번 타워 좀 볼까?
지금 공칠한다.
승리 지향 탓이래.
뭐, 이것만 먹고.
먹었어요. 와.
음, 이게 뒤에 떨어졌어.
헬레나 개노잼.
저 친구도 나름대로 자신이 재밌다는 자부심을 사- 가지고 살아갈 거 아니야.
부럽다, 정말로.
들어가지는 말지. 어.
까비.
우리 클, 클리어 잠시만요.
나 블링크 있잖아.
빠지자, 슬.
아,
어, 저 죽어요. 아.
안 오냐? 저 키고 영원히 죽네.
아, 넘어뜨렸거든, 한 번.
아, 아, 씨발.
와우.
시원한데요?
안 돼!
<laughs>
론 성대모사 한 거임?
악마 웃음소리. 론 성대모사? 아니야, 이건 수연이 마음속에 깊은 어둠이라고.
스텔라 너무 들어갔다가 맞아서 아야하지 말고 조심해요.
아야.
네.
시원한데요?
한 명 논 좀 봐줄래?
클레어 조심해.
나 피가 없어가지고 지금.
오, 클레어 간무빙.
같이 춤춰볼까요?
저 바로 trooper로 갈게요.
음.
나 죽을 테니까 빠져나가, 얘들아.
방어.
씨발, 이 새끼 때문에 내 블링크를 반대 방향.
론 스펙인 뺐어.
헐.
<laughs> 아, 씨발. 아.
우리 스텔라 죽어요. 죽었어요?
아이고. 어,
흠. 나 한번 도와줄 사람?
없을걸요? 너무 거리도 멀고 저기도 지금
미안.
그래?
잡혀있어. 어? 그냥 집에 오지? 가운데로? 응?
아하!
개피, 개피 한 장에서 지금 이 사람. 그렇지.
저에게 마음을
아, 근데 게임 빡센데 솔직히 우리가 초반에 밀어서 그렇지 쟤네 못하는 게 아니거든?
그니까.
응.
물론 쟤네 원딜이 약간 하자가 있긴 해. 인정한다.
우리 바로 이거 먹자, 방어.
하이. 아, 씨발, 진짜. 맞을 거면 로라스 남았지.
<laughs> 뭐라고?
아, 진짜.
으아!
사일런트 나이트!
나 살려줘. Thank you.
뺄 수 있어, 스텔라? 잠깐만, 나는 뺄게.
스텔라 쪽 가요. 아, 잠깐만.
시원한데요?
우와.
진짜.
아,
와, 호자. 야, 니들 우정 끈끈하다?
중앙진입해?
나는 다
가운데로 들어가나요?
아, 미친, 미, 아, 미친.
아, 진짜.
보다님 미친.
호자. 미쳤다.
<laughs> 여기까지 나와.
아, 진짜, 빠지자, 빠지자.
다들 돌아와요.
기맥 빨았는데. <laughs>
까비.
까비.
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. 당신을 잃겠습니다.
야, 로라스가 크니까 재밌네.
원래 말레 캐릭이잖아.
<laughs>
가볼까요?
클레어가 이거 끌고 갈 테니까 먹도록 해.
어, 고마워.
같이 춤춰볼까요?
공성이네.
춤춰보세요. 조용히.
아,
왜?
스캐닝 열었는데 면상 맞았어.
춤춰보세요.
아, 떨어진다. 나 떨어졌어요?
네.
당신을 잃게 시원한데요?
엘프리데 컷. 근데 저 좀 구해주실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.
뒷선은 정리되고 있어요. 앞에 있는 저것만.
어.